뉴스 속 경제 이슈는 더 쉽고 깊게, 최신 고용 동향은 더 빠르게 전해드리는 고용브리핑 365 시간입니다. 김지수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고용 정책에 관련된 이슈 가지고 오셨다고요?
네, 맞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제5차 고용정책 기본 계획을 이제 정부가 발표를 했습니다.
예.
이제 크게는 현금 지원에서 구직자의 취업 촉진으로 그 정책의 틀을 좀 바꾸겠다, 이제 이런 취지였는데요. 이런 방침에 따라서 각종 문제점이 좀 지적이 됐었던 실업급여 제도도 손을 좀 보기로 했고, 여러 제도가 좀 달라질 것 같아서 이슈픽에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예, 우리 고용브리핑에 딱 맞는 소식 가지고 오셨습니다. 기존 고용정책의 어떤 대대적인 정비에 나선 거잖아요. 배경을 먼저 짚어볼까요?
네, 배경으로는 사실 이 81만 명에서 10만 명으로 올해 그 취업자 수의 어떤 증가폭이 8분의 1 토막이 날 것이다, 이런 이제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예.
이제 계속되는 이제 경기 침체 때문인데 국내 취업자 증가율과 경제 성장률은 갈수록 낮아지는 추세인데, 그래서 정부가 대안으로 청년, 여성, 고령층 일자리를 집중적으로 관리하는 정책을 또 제시를 한 거죠. 기존에 그리고 이제 실업급여처럼 현금을 지원하는 방식의 어떤 임시 처방을 좀 벗어나서 고용시장을 좀 확대해 나가겠다, 이런 취지입니다.
예, 이번 고용정책이 향후 5년간 일자리 정책 방향성을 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눈여겨봐야 하는 점 하나씩 좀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어떤 거 말씀해 주십니까?
네, 우선은 정부가 이제 구직자에게 현금을 직접 지급을 하는 방식인 기존의 어떤 고용 정책을 바꾸겠다는 데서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이제 근로 의욕을 높여서 재취업을 촉진하는 방향으로 일자리 정책을 전환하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제 특히 이제 코로나19 사태 때 지난 몇 년간 현금 지원에 좀 치중을 하면서 고용 서비스 본연의 역할인 취업 촉진 기능은 약해졌다, 이런 분석인데요. 그래서 실업급여 제도를 좀 개선하겠다고 했습니다.
실업급여로 물론 도움을 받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원래 목적이라고 한다면 내가 퇴사하고 싶지 않은데 퇴사를 당했다고 해야 될까요? 퇴사되고 그런 사람들에게 생계를 지원하면서 재취업할 수 있게 해주는 건데 사실은 좀 악용하는 사례도 있어서 비판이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이제 실업급여 수급자는 코로나19 사태를 이제 거치면서 지난해에는 163만 명을 기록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5년 전보다 이제 30% 넘게 늘어난 수치인데요. 하지만 이제 2021년 기준 실업급여 수급 기간에 재취업에 성공한 비율은 26.9%, 10명 중에 이제 두세 명 꼴이었어요.
어허.
중소기업에서는 이제 실업급여 제도를 좀 악용한 사례도 좀 많아졌다고 하고, 또 사람 구하기 힘든 이유가 실업급여 받는 게 일하는 것보다 낫다, 이제 이런 반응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입사 6개월이 지나면 실업급여를 탈 목적으로 해고를 요청하는 사례도 이제 있었다고 합니다.
아하. 10명 중에 두세 명밖에 안 된다면 그 목적에 좀 어긋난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하는 것보다 실업급여 받는 게 낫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뭡니까?
네, 아무래도 이제 실업급여의 이제 기준 때문인데요. 최저임금에 따라서 하한액이 이제 정해졌습니다.
예.
그러니까 올해는 최소 한 달에 약 184만 원 정도를 받게 되는 겁니다.
오.
그 저임금 근로자는 실업급여가 실수령 월급과 이제 큰 차이가 없게 되는 거죠.
예.
그 최저임금을 적용받는 근로자는 세금과 의무 보험료를 제외하고 받는 실수령액보다 실업급여가 4만 원 정도 오히려 많습니다. 이렇다 보니 이제 차라리 실업급여 받을 수 있는 최소 기간만 근무한 다음에 쉬면서 실업급여 받겠다, 이제 이런 사람이 나오는 거죠.
아, 그렇군요. 사실 악용하는 사례여서 좀 다루기가 좀 민감하기는 하지만 그런 사례도 있다는 거 좀 말씀드리고 해외 사례도 궁금하거든요. 실업급여 금액과 재취업률 어떤 상관관계가 있다고 나오나요?
네, 이제 해외 사례를 봐도 좀 마찬가지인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핀란드에서는 2003년에 법 개정으로 장기 근속자들에게 일정 기간 실업급여를 15% 더 주도록 했습니다.
예.
근데 그 결과 이제 해당 기간의 재취업률이 17% 정도 이제 줄었다고 합니다. 스페인에서는 2012년 실업급여 임금 대체율을 60%에서 50%로 이제 줄이는 그런 법을 개정을 했는데, 이제 그러자 이제 실직자들의 구직률은 10% 정도 늘었다. 이제 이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내 수중에 당장 실업급여 같은 돈이 들어오니까 좀 늦게 재취업을 한다, 좀 미룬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 그래서 실업급여 어떤 식으로 개선을 하려고 하는 겁니까?
네. 네, 먼저 이제 현재 그 최저임금의 80%로 정해져 있는 실업급여 하한액을 없앤다. 이제 이런 내용이 있고요. 또 의도적인 반복 수급을 예방하기 위해서 5년 동안 6번 이상 실업급여를 신청하면 지급 금액을 최대 절반까지 깎겠다고도 했습니다. 이제 실업급여를 받기 위한 최소 취업 기간도 180, 현행의 180일보다는 더 늘릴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실업급여를 받기 위한 구직활동 조건도 좀 더 깐깐해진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보다 이제 필수 구직활동 횟수가 더 많아지고 면접에 불참한다든가 취업을 본인이 거부한다든가 이제 반복적으로 이력서만 제출한 어떤 형식적인 구직활동에는 실업급여를 지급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런 변화들이 있군요. 근데 당장 경기가 많이 침체돼 있고 일자리 여건도 좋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실업급여에 대한 어떤 개선이 있다는 건 좋겠지만 그만큼 충분한 지원도 다른 측면에서 뒤따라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중요한 어떤 제도인 건 맞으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재취업을 위한 충분한 교육 지원이나 일자리 기회 제공이 함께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이 줄어든 실업급여로 버티기가 힘든 이들이 무작정 질 낮은 일자리로만 내몰릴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정부는 구직자의 실업급여를 줄이는 대신에 대기 기간을 좀 연장을 해서 맞춤형 재취업 서비스를 제공하고 구직 활동을 이제 지원하겠다, 이제 이런 입장인데요.
예.
또 이제 올해 상반기 내에 이제 실업급여자의 어떤 근로 의욕을 높일 수 있도록 추가적인 제도도 마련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실업급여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정부의 다양한 노동정책 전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건데 첫 번째 실업급여, 그리고 두 번째 어떤 부분 또 눈여겨봐야 할까요?
네, 두 번째는 이제 정부가 주도적으로 이제 제공을 했었던 그 직접 일자리의 경우에는 유사 중복 사업을 이제 통폐합을 하기로 했습니다.
예.
대신에 이제 직접 일자리에 참여해온 취약계층에 대해서 민간 일자리로 이동을 촉진하기 위한 이제 지원책도 뭐 추가하겠다, 뭐 이런 얘기인데요.
예.
직접 일자리 사업 14개 사업에 참여하는 한 4만 8천 명이 이제 우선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정부 재정이 지원이 되는 일자리 사업을 평가해서 지원금이 3회가 감액이 되면 사업 자체도 아예 폐지하겠다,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예, 이런 일자리 이야기를 할 때마다 저희가 하게 되는 말이 사실 뭐 취업하지 못하는 청년들 그리고 경력 단절로 좀 어려움을 겪는 여성들 이 부분이 좀 아직도 어려운데 이 부분에 대한 방안은 없습니까?
네, 이제 OECD 평균을 보게 되면 고용률이 이제 70% 정도인데요.
예.
우리나라도 이 고용률 자체는 여기에 근접한 수준입니다. 네, 하지만 이제 청년과 여성, 고령자의 경우가 이제 격차가 크죠. 그 청년은 53%, 여성은 57%, 고령층은 66%에 이제 그치고 있기 때문인데요.
예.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는 이번에 처음으로 이들 세 계층을 고용 취약 계층이라고 정하고 집중 관리를 하겠다, 이제 이런 방침입니다.
예.
이들의 일자리 장벽을 없애 노동시장 진입을 돕는 방식으로 청년 고용률은 58%까지, 여성과 고령자 고용률도 각각 63%, 71%로 끌어올리겠다, 이제 이런 목표를 세웠습니다.
예, 경기 침체로 인해서 일자리 상황이 좀 악화되고 고용 취약계층뿐 아니라 일자리 믹스매칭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러니까 기업에서는 정작 뽑을 사람 없다 이렇게 말하는 목소리도 나와요.
네, 맞습니다. 사실 일자리 구하기가 이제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는데 또 한편에서는 정작 기업에서는 뭐 뽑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도 나와요. 그 서로 이제 눈높이가 맞지 않거나 기업이 원하는 인재를 찾기가 어렵기 때문인데요. 정부는 이런 일자리 미스매치를 줄이기 위해서 지역과 업종별 일자리를 이제 직접 관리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 구인 인원에서 채용 인원을 뺀 미충원 인원 비율의 24%를 차지하는 단순 노무 인력에 대해서는 신속 취업 지원 TF 등을 이제 중심으로 밀착 지원한다는 이제 계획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현장 실무 인력이나 전문 연구진이 필요한 미충원 인원에 대해서도 추가로 대책이 마련되었죠?
네, 그 미충원 인원의 한 59% 정도에 해당하는 현장 실무 인력 양성을 위해서 기업 주도형 혁신 훈련을 오는 2026년까지 21만 명에게 제공을 하기로 했고요. 시급한 훈련 과정은 따로 신설할 수 있도록 인재 양성 신속 절차를 추가로 마련한다는 방침입니다. 특히 인력난을 겪는 조선업 같은 경우에는 중앙정부가 원청 대기업의 기술연수원에서 하청 근로자들이 훈련할 때 월 20만 원을 이제 지원을 해주는데요. 여기에 월 80만 원을 추가 지원을 하기로도 정했습니다.
예, 이런 사회보장 제도들 잘 좀 사회에 녹아들어서 많은 분들이 일하고 일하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악용하는 사람은 줄어들고 재취업에 성공하는 사람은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고용정책에 대해서 김지수 기자와 말씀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